어, 뭐야.
어이, 뭐야 이거?
잠깐만, 약간 난장인데 지금 이거?
어.
위에 있어, 위에. 아, 개핀데. 어우, 나 망했다 이거. 나이스. 죽어버리기. 와, 뒤질 뻔. 와, 에너지 봐.
올라갔어. 내려간 것 같아.
여기 있어. 끝, 한 팀 끝.
나이스.
왔어, 왔어.
그게. 어!
이 녀석이 감히 피했어. 어, 여기 한 팀 있다. 망했다, 나 지금. 나 망했다.
천천히.
잠깐만.
나 뒤에 있어. 나도 얘가 망했다.
아,
그렇지. 잘한다. 걔 잘한다, 래. <laughs> 우리 편 미친.
살린다고? <laughs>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한 명 다운.
나이스.
아, 개웃기네. 아, 한 명 기절시켰는데 한 명 낭떠러지로 그냥 자살해. 이렇게. <laughs> 아, 너울프님 보셨죠? 아, 개웃기네. 이렇게. 뭐한 녀석이야? 이렇게.
두 명이네. 뭐야?
뒷집으로 간다. 뒷집으로 갔어, 뒷집. 얘 내 집 쪽에 있는데? 옥상에 있나 본데? 내 앞에.
오케이.
레이스 한 대.
왜, 뭐야?
뭐야? 아, 레이스 어디 갔어? 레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뭐야, 너가 다 끝냈네?
어.
아, 한 대라도 맞을 줄 알았는데 안 맞네? 오케이.
이쪽으로 왔어, 한 마리. 이쪽으로 왔어.
확인, 확인, 확인.
한 명 크랙.
아, 뭐야.
왼쪽으로 한 명 레버넌트 뺐고.
깜빡했고, 집으로 깜빡했고.
한 명 크랙. 개핀데. 아, 레버넌트 완전 개핀데. 와, 씨. 내려왔어? 일갑인데, 지붕이.
어, 지붕이 1갑이야.
일로와, 일로와.
갈게, 갈게.
올라갔어? 39.
올라가야 돼. 아파, 아파.
아래 애들 밖에 나와 있거든.
완전 개피! 아!
알았어, 천천히. 내려가고 있어.
와, 지브롤터 미쳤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계속 가야, 이거. 앞에 있어. 내려갔어, 얘네.
어?
바로 아래. 공 썼어, 얘.
기절, 기절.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얘 집에 들어갔어. 얘 집에.
응.
어디 갔냐? 어, 뒤에 있다. 아닌가?
여기 뒤에, 여기.
어, 뒤에 있다, 뒤에. 아씨, 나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있다는 거, 있다고?
저기 있다고?
가자, 가자, 가자. 나 갈게.
나도 갈게, 갈게.
我看到俩，不知道几个，我们在圈里等他吧。
여기 밖에, 밖에. 밖에 있어. 일갑바. 일갑바야. 아래 갔네.
아, 뭐야. 어, 확인.
넌 죽었다, 그냥. 아래 애들 또 있어. 얘네가 죽여줄 거야, 그냥. 잠깐만. 째기가 너무 좋아, 지금. 아, 가면 안 되겠네.
흰갑이네?
흰갑이야?
어.
뒤로 빼네? 아, 얘도 컨디시구나. 어, 큰일 날 뻔했다, 씨.
이거 내 거야, 이거. 앞에 있는 거.
아니, 앞에도 있어, 또. 컨디 다른.
다른 애가 있는 거? 대박이다.
얘네가 절로 날아간다. 멀리 가네? 아, 올라가네. 파갑 한 명.
날아가는구나. 세 마리 다 날아가네.
우리 일단 인하면 되니까. 왼쪽 고지대 먹자.
Yes.
발소리? 아, 앞에! 망했다, 이거. 내려갖고.
기절.
오케이, 잠깐만.
来的，
내 앞에, 내 앞에.
지브롤터 개피였는데. 나이스. 링사.
아, 살릴 수가 없어.
我这 独 有点头，他走了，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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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 들어옴. 오케이. 여기 살림, 여기 살려.
알아, 알아, 알아. 수류탄 던졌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저 살았어요.
아직 안 끝났을걸?
발소리 난다?
救他救他，可以救。
끝.
나이스.
와!
발소리 나.
아, 왔다, 왔다.
来人，刚复活的吧？
일로 와봐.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움직이는 게 좋겠어.
링이 바로 옆 동네다. 축소까지 30초 남았어.
내려와. 바로 위에 있는데?
여기 바로 위에 있다.
내 뒤 볼게, 너 앞에 봐.
오케이.
너네도 들어가야 되지 않니? 내려왔어, 한 마리. 내려왔어? 뒤에? 한 명 거의 크랙.
완전 개피! 와!
아니야, 올라와. 그냥 올라와, 이거. 어차피 가야 돼, 이거. 올라와. 얘네도 올라올 거야, 이거.
못 올라와. 거기 그쪽으로 올라올 거야. 내가 거기 그거 깔아놨어.
우리 전부 링 바뀐데 벌써 줄어들고 있잖아. 서둘러.
올라왔어?
오케이.
한 명 기절?
링사. 나이스.
가자.
가자.
저 앞에.
나 지금 딴 데가 너랑 나누었어.
어, 오케이, 오케이. 글로 가. 어! 어우, 큰일 났다. 아, 잠깐만. 여기 위치 우선 나쁘지 않고. 나 수류탄 한번 던질게, 이거.
어.
수류탄이나 먹어.
아, 탈타가 있긴 한데. 가야 돼. 가, 우선 가, 우선 가. 앞에까지 붙어, 앞에까지.
오케이, 오케이.
쉴드를 충전한다.
뒤에 조심하고.
쉴드 충전 중.
너네 죽었다, 이제.
공격받고 있다.
잠깐, 쉴드 충전한다.
거의 갑박했어, 한 마리.
오케이.
쉴드 충전 중. 내 걱정은 하지 마.
수류탄이 있어야 되는데. 거의 깼는데, 이것도. 와, 한 명 개피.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잠깐, 쉴드 충전 중. 빨리. 링 축소까지 45초. 잠깐.
막타, 막타, 막타. 다 깨, 다 깨, 다 깨, 다 깨, 다 깔아졌어, 지금. 아, 이렇게 간 본다.
링이 30% 닫힌다.
와, 와, 와.
공격받고 있어.
와, 와.
교전한다.
응,
쉴드 충전 중.
위에 있어.
내 걱정은 하지 마.
응.
내려서 와봐. 이거 집까지만. 아, 집에 있다. 집에 있어.
날려버려.
증폭 가동.
아, 잠깐만. 이거
쉴드 충전한다.
어떻게 들어가냐, 이거?
Q 한번 쓰고, 잠깐만. 내가 써야 돼.
링이 살인 드릴이다.
밖에 나왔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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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위로 올라가, 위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칸데 뭐야, 이거 좋았다.
나야, 나.
아래, 아래. 야, 개피 한 명.
확인.
한 팀 끝.
아, 자, 죽여, 죽여, 죽여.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한 팀 끝났어. 여기 뒤에 있으면 돼.
충전 중.
어, 어, 어.
내 걱정은 하지 마.
여기.
저기 적이다.
또 왔어.
궁 떠, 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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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오, 씨. 나 몰랐다, 젠장. 오케이.
그래서 내려가라고 한 거야.
으아! 오케이. 나 안 죽었어. 한 명 다운.
오케이.
여기 싸우고. 탄학교, 아, 탄 없다. 젠장.
아, 탄 없어. 아, 오케이.
아,
우선은 들어가, 들어가.
이거라도 먹어, 씨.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적 두 분대가 아직 살아있다.
두 군데 남았어?
응.
녀석들이 틀렸다는 걸 보여주죠.
탄 진짜 개 없네. 큰일 났다. 그냥 우리 얘네 싸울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 탄창 돼야 되고.
치료 중.
탄이 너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축소까지 45초 남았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아, 궁 한 번만 더 모였으면 좋겠는데. 지금 72%?
나도, 나도 70.
너 몇 퍼야? 너 좀 빨리 찰걸?
알테미스 킬이
나 75야. 나 가운데다 딱 깔고 싶은데, 바리케이트.
링은 가깝고
끝날 때쯤에 찰 것 같은데, 느낌이? 좀만, 좀만.
80.
정확히.
어, 맞네, 맞네, 맞네.
나 82. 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같이 사겠다. 확인.
번만 싸워라. 너네 싸울 때 됐잖아, 지금.
오케이.
싸울 때까지 그냥 쏘지 마, 그냥.
어, 나 93%야.
링이 10초 닫힌다.
오케이.
거의 다 왔어.
아직 다운 안 됐고.
응.
천천히 가, 그냥. 천천히.
지고 있습니다.
소리 나?
마지막 링으로 다들 모이게. 내가 다 죽일 수 있겠어.
아, 좀 이따 하지.
저 앞에 있다. 아, 이거다. 나이스. 한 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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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한 팀.
여기 앞에? 한 명 다운됐네. 블러드 혼자 남았나?
나이스!
나이스! 와, 너무 좋았다.
우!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너무 편하게 이겼다.
이걸 이렇게?
좋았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퓨즈 개꿀이었겠는데? 너무 좋았겠는데?
그러게. 와, 이 장난 아니네.
이 정도 넣어야지. 걔 넣어야 된대.